제가 이 영상에서 칭찬을 해주라고 했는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저렇게 칭찬해줬는데 지가 진짜 잘난 줄 알고 우쭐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글을 남겼어요. 그 모습마저 귀엽다면 정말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건데 그 모습이 보기 싫다면 다른 사람 찾아야죠. 이게 진짜 팩트예요. 특히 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 남자의 어떤 단점도 장점으로 바꿔버리는 마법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조금 소심하면 소심한 게 아니라 신중한 거고, 행동이 과격하면 과격한 게 아니라 터프한 거고, 함소원도 결혼 후에는 신랑의 전혀 계산 없는 모습에 답답함을 느끼지만 결혼 전에는 그 모습이 순수하게 보였다고 해요. 이렇게 콩깍지가 씌이면 그 어떤 단점도 다 좋아 보여요. 여자의 마음이 궁금하세요? 그러면 그 여자 앞에서 잘난 척을 하거나 한번 으시대 보세요. 그 모습을 귀엽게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같이 공감해주면 그 여자는 분명 당신에게 관심이 있는 거고요. 하지만 반대로 그 말에 전혀 공감을 못하거나 기분 나빠하거나 들은 척 만 척하거나 면박을 주거나 부정적인 행동을 보인다면 그 여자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Nope.
여자는 남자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남자가 잘난 척을 하던 자뻑을 보여도 그냥 웬만하면 공감해주고 오히려 더 띄워줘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자는 호감이 있으면 자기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그리고 상대방이 했던 이야기도 놓치지 않고 기억하고 있어요. 특히 카톡으로 나눴던 이야기 같은 경우는 달달달 외우고 있죠. 왜냐면 정말 그 사람이 좋으면 그 사람 연락을 기다리면서 계속 보고 또 보고 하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외울 수밖에. 이것도 궁금하면 한번 카톡으로 나눴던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 여자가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웬만해선 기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남자가 뭘 하던 귀엽게 사랑스럽게 바라봐요. 두 번째는 자기 얘기를 많이 들려주고 상대방이 한 이야기도 잘 기억해요. 세 번째는 여자가 돈을 써요. 행여 남자가 밥을 사면 여자가 꼭 커피라도 사고요. 남자가 밥값, 술값까지 다 내면 그걸 핑계로 작은 선물이라도 줍니다. 남자에게 호감이 있으면 여자는 얻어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남자가 나는 여자한테 안 얻어먹어요, 난 절대 여자가 돈 쓰는 거 못 봐요 라고 해도 남자 몰래 계산을 하거나 어떻게든 마음을 표현해요. 그냥 가만히 있지만은 않아요.
다섯 번째는 요리를 해주거나 뭔가 여자만이 할 수 있는 십자수를 해주거나 그러한 여성성을 부각하려고 애쓰고요. 아니면 먼지를 털어주거나 타이를 잘 매주거나 또는 차량용 손 소독제를 주거나 뭔가를 막 챙겨주고 싶어서 계속 시도를 해요. 여섯 번째는 안 그랬던 여자들도 정말 걸 크러쉬 같은 여자들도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애교가 많아지고 여성스러워져요.
근데 안나가 평상시에 막 으아 으아 이런 성격인데 막 하여튼 그래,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경주 앞에서는 정말 온순한 양같이 가만히 있어 진짜.
아니야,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 아니, 안나는 그냥 카페 같은 데 사람 많아도 막 이러고 춤추고. 맞아, 그런 스타일이야. 안나 남편 앞에서는 안 그래? 아, 절대 안 그래. 완전 소녀소녀한 여자야.
일곱 번째는 전화를 끊거나 만나고 헤어질 때 아쉬워하는 모습이 보여요. 여덟 번째는 강아지를 키우거나 고양이를 키운다고 하면 궁금하다, 보고 싶다 라는 긍정적으로 표현을 해요. 집의 인테리어를 바꿨다거나 뭔가 변화가 있다라고 말을 하면 역시나 궁금하다 라는 긍정적인 말을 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혈액형이나 생년월일, 태어난 시를 묻는 건 궁합을 보고 싶어서예요. 인터넷만 봐도 혈액형별 궁합 또는 생일로도 궁합을 볼 수 있으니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나와 어떻게 궁합이 잘 맞는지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예요. 그리고 흔히 여자가 스킨십을 하면 무조건 그린라이트다 라고 하는데 아무리 성격이 활발하고 적극적인 여자도 남자 허벅지를 만지거나 절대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이 남자가 나를 이상하게 보겠지? 라는 생각에 절대 조심하죠. 근데 웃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를 터치하거나 하는 경우는 그냥 그 사람의 성격이에요. 김희선은 이렇게 웃으면서 임원희에게 터치를 하지만 그렇다고 김희선이 임원희에게 관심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스킨십은 이 여자의 습관이에요. 또는 여자가 꾸미고 나오면 무조건 하트 시그널이다, 그린라이트다 라고 하는데 여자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이미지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대놓고 꾸미는 게 아니라 꾸안꾸가 대세예요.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듯, 꾸몄는데 정말 꾸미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내추럴하게 꾸미는 게 대세죠. 그래서 여자의 변화에 어두운 눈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은 그냥 스캔만으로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단 여자가 립스틱이 지워지지 않고 계속 그대로다, 화장이 계속 뽀송뽀송하다 이러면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자는 아무리 화장을 잘 해도 커피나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화장은 지워지기 마련이에요. 근데 처음 만났을 때랑 전혀 변함없이 화장이 그대로다 라고 하면 이 여자가 중간중간 화장실에 가서 수정 메이크업을 했을 가능성이 커요. 여자들끼리 만나면 수정 메이크업 전혀 안 해요. 그냥 편하게 있다가 언제 가냐면 남자 온다고 할 때. 그러면 다 같이 파우치 꺼내서 수정 메이크업 하죠.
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몇 개나 해당되는지 점검해 보시면서 헛다리는 빨리 끊고 확신이 있으면 빨리 땡겨서 하루빨리 예쁜 사랑하시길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